여기 한국의 고등학교로 드라마 촬영을 오게 되었다는 영국 드라마 촬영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곧이어 한국인 학생들과 대화를 시도하며 깜짝 놀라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한 외국인 배우는 한국인 학생에게 이렇게나 학생이 부자라는 사실은 믿을 수가 없다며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또 다른 한국인 학생이 다가오더니 촬영팀에게 무언가를 가리키며 작은 웃음을 보였고, 한국인 학생이 가리키는 곳을 확인한 외국인 촬영팀은 너무나 당황해 할 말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외국인 촬영팀들은 한국의 고등학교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드라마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실비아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는 한국의 학교 생활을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영국에서는 아직 큰 인파가 몰릴 만큼 이름이 알려진 배우는 아니었지만 저는 그래도 영국의 소규모 드라마들에서는 꾸준히 사랑을 받던 배우였는데 뜬금없이 작은 나라로 알고 있던 한국에서의 촬영이라니 저는 그다지 반갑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드라마 감독님께서는 최근에 트렌드가 한글이 나오는 장면을 넣거나 한국을 배경으로 진행되는 드라마 시리즈들이 국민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면서 당황스럽게도 한국에서의 장면 분량을 마음대로 추가하셨고 저에게 강제적으로 한국에서의 촬영을 부탁하셨는데요. 평범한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 역할의 배역을 맡던 저는 도대체 왜 한국 고등학생들의 장면이 필요한지 이해가 되지 않았으나 소속사와 감독님의 강한 압박으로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3년 동안 같이 일하던 매니저는 요즘은 다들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이 하나의 트렌드인데 저보고 왜 그렇게 한국을 싫어하냐고 묻더군요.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 배우로 활동해 성인이 되고 난 후에도 드라마 배우의 길에만 집중해오던 저는 작품 활동 때문에 해외여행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태였고, 그래서 그런지 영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그저 그런 후진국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인생에서 처음 한국에 도착하게 되었을 때 저는 눈앞의 광경의 말을 잊지 못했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새벽 시간에 한국의 공항에 도착했었는데 충격적이게도 한국의 인천공항에는 늦은 시간임에도 공항 내부의 외국인과 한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이미 11시를 넘어 자정으로 향하던 시간이었는데 한국의 공항에는 낮과 다름없을 정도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고 저는 매니저에게 이 사람들은 대체 뭐하는 사람들이냐며 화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인 영국에서는 저녁 6시만 넘어도 자동으로 공항 내부의 치안을 강화하기 위해 관광객들의 통행을 제어하거나 공항 내부에서 검문을 진행해 공항 자체에 사람이 별로 없는 것이 현실인데 한국의 공항은 이러한 영국 공항의 삼엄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영국에서는 범죄자들의 시간으로 불리는 저녁 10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음에도 인천공항에는 사람들이 빽빽한 것도 모자라 공항 직원분들도 자유롭게 공항을 오고 가며 업무를 보고 계시더군요. 저는 설마 하는 마음에 매니저에게 한국의 치안이 영국보다 더 안전해서 이런 상황이 가능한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매니저는 저희 질문에 웃음을 터뜨리더니 한국에서는 늦은 시간과 치안은 전혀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와 안전의 나라와 다름없다며 이해할 수 없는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영국이 전 세계에서 최고로 안전하고 살기 좋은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 순간 저희 모든 상식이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고 왜 많은 사람들이 한국으로 여행을 가는 것이 하나의 트렌드인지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촬영은 바로 다음 날이었기에 저는 조금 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알아보고 싶었고 곧바로 매니저를 설득해 저희의 촬영 일정이 잡혀있는 한국의 고등학교 촬영장으로 향했는데요. 매니저는 촬영장으로 가는 방법에는 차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기는 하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는 대중교통 인프라가 너무나 잘 구축되어 있다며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촬영장으로 가자고 했고 저는 흔쾌히 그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특이하게도 한국의 공항은 지하철과 단 하나의 통로로 연결되어 있어서 무빙워크만 통과하면 되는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었고 영국의 불편한 교통을 가진 공항과 전혀 다른 한국의 도시 인프라에 저는 상당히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오랜 시간 여행을 하고 오더라도 한국의 교통 인프라 시스템이라면 집으로 가는 길에 피로감이 거의 없을 것 같았고 실제로 공항의 한국인들 대부분이 여행 가방과 함께 행복한 표정으로 지하철을 타러 걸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지하철의 승강장으로 계단을 내려가고 있던 바로 그 순간 저는 발을 잘못 내디뎌 계단에서 미끄러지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옆에 설치되어 있는 안전바를 잡아 몸에 부상은 없었지만 안전바를 잡으며 접지른 손에 눈을 찔린 저는 저에게 제일 소중한 난시용 콘택트 렌즈가 찢어지고 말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난시라는 증상을 가지고 있던 저에게 난시용 콘택트 렌즈는 배우로 활동을 하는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었고 특히나 외모가 중요한 드라마 촬영지에서는 안경을 낄 수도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특히나 이미 드라마의 추가 촬영분을 찍기 위해 한국에 왔던 상태였기에 저는 무조건적으로 렌즈를 새로 맞춰야만 했지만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는데요. 매니저 또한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눈앞에 펼쳐진 저희 모습과 상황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저는 렌즈가 찢어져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아 일단은 착용하고 있던 렌즈를 빼고 상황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저의 난시용 콘택트 렌즈는 영국에서 특수 제작으로 1년에 걸쳐 제작했던 것이었기에 드라마 촬영지에 감독님에게 부탁하는 것도 의미가 없는 순간이었고 결국 저와 매니저는 지하철 계단에 주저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매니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매니저는 휴대폰을 들어 번호를 확인하더니 한국으로 단기 여행을 갔었던 자신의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면서 이러한 복잡한 와중에도 뜬금없이 서로의 근황 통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화기애애하게 통화를 주고받던 매니저는 지금 저희가 처한 상황까지 동생에게 통화로 설명을 해줬는데 갑자기 매니저는 무슨 말을 들었는지 몰라도 얼굴이 굳어가는 듯 보였는데요. 곧바로 통화를 끝낸 매니저는 갑자기 저에게 동생이 믿을 수 없는 상황 해결법을 알려줬다면서 저의 손을 이끌고는 어딘가로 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한국에 관심이 많아 한국어 어느 정도 능숙했던 매니저였기에 저는 그에게 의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상하게도 매니저는 지하철역 앞에 있던 평범한 안경점으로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매니저는 저에게 한국의 안경점에서는 특수한 난시용 렌즈도 1시간 정도면 완성이 가능한 것은 물론 이미 기술의 발달로 난시용 콘택트 렌즈가 도수별로 매장에 준비되어 있다는 믿기 어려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콘택트 렌즈 제작 기술로 영국에서는 1년이 걸리는 난시용 콘택트 렌즈도 단 1시간이면 제작할 수 있었고 심지어 안경점에 있던 한국인 안경사분은 요즘 난시인 사람들이 많아 난시용 표준 렌즈들도 이미 도수별로 상용화되어 준비가 되어 있다며 작은 웃음을 보이시더군요. 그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한국인 안경사분에게 매니저를 통해 영국에서는 1년이 걸렸는데 지금 장난치는 것이냐며 질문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안경사분은 뿌듯한 미소만 보이시더니 곧바로 저를 앉히고 시력 검사를 진행했고 실제로 약 10분 뒤 저희 시력에 딱 맞는 콘택트 렌즈를 건네주셨는데요. 그런데 매우 충격적인 사실은 한국에서 만든 난시용 렌즈를 착용한 순간 영국에서 제작한 렌즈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세상이 또렷하게 보였다는 사실이며 심지어 영국의 난시용 렌즈처럼 두꺼운 렌즈로 인한 눈의 이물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한국의 놀라운 안경 제작 기술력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고 저의 SNS 계정에 한국의 안경점에서 겪은 콘택트 렌즈와 함께 사진을 찍어 올리게 되었는데요. 역시나 영국에 있던 저희 소속사 동료들은 처음에는 거짓말을 하지 말라며 조롱을 했는데 제가 렌즈를 착용한 사진을 추가로 올린 순간 여론은 완전히 반전되며 폭발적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영국의 1년이 한국의 10분으로 변하는 기적의 순간이었고 저는 한국에서는 이러한 모든 것이 평범한 일상에 불과했다는 사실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영국을 앞지른 기술 선진국의 나라처럼 느껴졌어요. 이러한 모든 상황이 끝나기까지 1시간도 걸리지 않았고 매니저 또한 뿌듯한 표정을 보이며 이곳이 바로 최고 선진국 한국이라며 마치 자신이 한국인이 된 듯 한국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안경점에서 맞춘 난시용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고 한국의 길거리를 처음 마주하게 되었을 때 저는 또 다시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매우 늦은 시간이었지만 한국의 길거리에는 경찰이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낮보다 더욱 밝은 표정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들이 길거리에서 공연을 하거나 야외 테이블에 앉아 치안에 걱정 없는 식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위험한 치안으로 평가되는 영국에서는 저녁 시간이 되면 사실상 자유가 통제되고 집으로 가야만 하는 것이 현실인데 한국인들은 이러한 제약 자체가 없는 듯 모두가 자유롭게 저녁 여유 시간을 즐기고 있었고 저는 그 순간 한국인들의 시간이 영국인들보다 두 배는 효율적이라는 사실을 추가적으로 깨닫고 말았죠. 그 이후에 한국에 대한 모든 모습은 저에게 정말 인터넷에서나 보던 신세계와 가까웠습니다. 특히 매니저와 함께 최종 촬영지인 한국의 고등학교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기겁하고 말았는데요. 바로 다음날 있을 촬영 때문에 감독님께서는 먼저 촬영장에 도착해 촬영장 세팅을 하고 계셨는데 옆에 있던 한국인 고등학생 친구들이 저를 보자마자 능숙한 영어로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학생들이 가난하고 돈이 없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한 것과 달리 학생들은 모두가 부유한 나라의 사람처럼 보였고 심지어는 한국 고등학교 시설 그 내부에서도 한국이 이렇게나 부자 나라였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믿기 어려운 것들이 많았는데요. 평범한 한국 고등학교의 교실 내부에는 마치 대학교와 다름없는 수납형 책상이 설치되어 있는 것은 물론 시스템 에어컨과 가습기, 심지어는 오래 공부하는 학생들의 폐 건강을 위한 스크린 공기청정기까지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영국의 학교 교실에서는 부족한 예산 때문에 책상까지 너무나 오래된 수십 년이 된 것을 쓰고 낡은 것은 아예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망치로 수리를 해서 쓰고 있을 만큼 열악한데 한국의 고등학교는 이러한 영국의 낡은 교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특히나 살면서 이름만 들어보았을 뿐 처음 본 스크린 공기청정기라는 제품은 저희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죠. 말 그대로 한국의 고등학교 교실에서는 날씨에 상관없이 쾌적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추어져 있었고 이런 환경은 영국의 교실에서 매일 겨울마다 추위에 떨며 공부를 하는 학생들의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특히나 더욱 신기했던 것은 교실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화장실 시설까지 학교 화장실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쾌적하고 거대했다는 사실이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모든 것들이 평범한 것이라는 한국인 학생들의 말이었죠. 저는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촬영 현장을 구경하던 한 한국인 학생에게 손가락으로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을 가리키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한국인 학생은 갑자기 이상한 표정을 짓더니 저를 이끌고 교실 바로 옆 화장실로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한국 고등학교 화장실에 들어간 순간 저는 한국이 말도 안 되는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또 한 번 뼈저리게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육의 환경은 선진국의 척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데 한국의 고등학교 화장실 내부에는 이름만 들어보았던 비데라는 시스템과 손을 닦지 않고 말릴 수 있는 휴대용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아무리 비싼 학비에 부유한 고등학교라고 해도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서 사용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한국은 이러한 청결도에서도 깨끗한 것도 모자라 설치되어 있는 모든 공공 제품들이 만약 영국이었다면 단 하루 만에 도난을 당했을 높은 수준의 공공시설물이 유지되고 있더군요. 살면서 비데를 처음 본 저는 그 신기함에 계속해서 살펴볼 수밖에 없었고 물을 틀자마자 나오는 따뜻한 온수 시스템은 어떻게 화장실에서 온수가 나오지라는 말을 절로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도 영국의 고등학교에서는 온수뿐만이 아니라 단순한 수도물이 나오는 시스템마저 제대로 정비되지 않아서 찬물이라도 쓰려면 학교 근처 공원으로까지 가야 했는데 한국인 학생들은 그럴 필요 자체가 없었죠. 저의 옆에 있던 매니저에게 한국이 이렇게 부자의 나라였냐며 저는 믿을 수 없다는 말을 건넸고 매니저는 요즘 한국 여행이 선진국 체험으로 인기가 많다고 하지 않았냐며 마치 자신이 한국인인 듯 뿌듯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평범한 고등학교에 불과했지만 저에게는 영국의 5성 호텔과 다름이 없었고 실제로 촬영 현장을 구경하고 있던 한국인 고등학생들은 키와 덩치까지 커서 영국의 왜소하고 가난해 보이는 학생들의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드라마 배우로 활동하던 저도 어디서 키가 작다는 말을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평범한 한국인 학생들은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렸지만 키가 저와 비슷하거나 더 큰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던 저희 매니저는 요즘 한국의 고등학교 급식에 대한 인기를 모르냐며 영양사를 직접 고용해서 급식을 제공하는 나라는 아마 한국밖에 없을 것이라는 말과 함께 한국 남자들의 키는 더욱 더 크다고 했는데요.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모르던 사이 한국은 이미 영국을 앞질러 세계적인 나라로 성장해 있었고 이러한 결과들은 한국인들의 아름다운 외모는 물론 공공교육시설물인 학교에서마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후 촬영을 진행하면서도 저는 한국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들에 놀라게 되었는데요. 촬영 중간중간 점심시간 식사는 촬영지인 한국의 고등학교에서 해결해야만 했는데 저는 바로 그때 한국의 배달 어플을 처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촬영 인원들이 한 번에 밥을 그것도 빠르게 먹기 위해서는 시간을 절약해야만 했는데 바로 그때 한국이라는 나라를 조금이나마 알고 있던 저희 매니저는 한국에서는 휴대폰 하나로 음식 주문부터 배달까지 전부 가능하다면서 휴대폰 어플을 이용해 100명이 넘는 인원분의 음식을 앉은 자리에서 주문하더군요. 휴대폰 하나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편리함은 제가 살면서 겪어본 편리함 중 최고로 느껴질 정도였고 저는 그만 한국의 편리한 삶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영국에서 영화 촬영을 할 때면 이러한 배달 시스템이 없는 것은 물론 제대로 된 편의점마저 문을 열지 않아서 항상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해 촬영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기력이 떨어졌는데 한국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죠. 한국인들은 이러한 배달 시스템을 매일매일 그저 핸드폰 하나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사실은 불편한 나라 영국에서 태어난 저에게는 마치 불합리한 상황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순한 나라의 매력을 떠나 살기에 너무나 편리한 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구축되어 있었는데요. 또한 한국은 이미 편리함의 단계를 넘어 더욱더 효율을 추구하는 공공시설 시스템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았고 고등학교 교실의 디지털 칠판이나 높이 조절 책상들을 통해 그 수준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약 한 달 동안 한국에서 지낸 저는 모든 촬영이 끝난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한국에서의 휴가를 즐기고 있는데요. 한국인들에게는 그저 평범한 하루에 지나지 않겠지만 영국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편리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 한국은 저에게는 모든 것이 새롭고 영감을 주는 것들이기에 저는 오늘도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부러울 따름입니다.